자, 십팔 번 이야기 봅시다. 어, 자, 요 그래프가 보이죠? 지금 원 그래프가 있는데, 자, 지혜가 가지고 있는 책이 모두 어, 백팔십 권이에요. 자, 근데 종류별로 동화책, 만화책, 위인전, 과학책, 소설책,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만화책과 과학책 수의 합이 동화책과 같대요. 자, 만화책과 만화책이죠. 자, 그 다음에 어, 과학책, 과학책 여기 있죠. 여기 요거. 자, 요거의 합이 무엇과 같다? 동화책과 같다. 동화책. 자, 그럼 얘하고 얘를 합치면 얼마가 되겠어요? 백십이란 이야기죠. 백십 도. 백십 도. 자, 그랬을 때 소설책이 몇 권이냐 그랬으니까 소설책이 차지하고 있는 비가 전체 삼백육십 도에서 소설책이 차지하고 있는, 즉 전체 삼백육십 도를 뭘로 잡는 거예요? 기준양으로 살피는 거죠. 그죠? 그랬을 때 소설책이 차지하고 있는 각이 얼마나 되는지만 살펴보면 되겠죠. 자, 따라서 백십과 백십 더하면 얼마예요? 이백이십이죠. 팔십 더하면 얼마예요? 삼백이에요. 자, 따라서 여기는 육십 도네요. 아, 그러면 전체 삼백육십 도에 대해서 육십 도니까 얼마가 되겠어요? 소설책이 차지하고 있는 비율은 육분의 일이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죠? 자, 따라서 백팔십 권 중에서 육분의 일이에요. 얼마가 되겠어요? 서른 권이죠. 그죠? 자, 따라서 소설책은 서른 권이다. 이렇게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